이스라엘은 오랫동안 매우 극심한 격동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70년이 지난 어느 날 고레스 왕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고향의 모습은 처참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타고 무너져 재건되지 않은 성전, 그것은 그들에게 더 큰 절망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기일전하여 마음을 모으고 성전을 다시 짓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북쪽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들의 삶은 넉넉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얼마 가지 않아 성전 재건은 중단되어 폐허가 된 모습으로 18년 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18년의 세월 동안 백성들은 성전은 짓지 않고 자기 집을 짓는 일에만 몰두하게 됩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한 벽 한 집에 거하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의 이 책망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식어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헌신이 서늘하게 식어버린 백성들의 마음을 책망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 저는 두 가지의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여러분, 과거에 매이지 말라. 솔로몬 성전은 막대한 금과 백향목 등 최상의 자재로 지어진 눈부시게 화려했던 건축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이제 다시 짓는 성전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과거의 성전과 끊임없이 오늘의 성전을 비교하면서 오늘의 자신들의 성전을 격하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비교는 오늘의 예배를, 오늘의 헌신을, 오늘의 순종을 약화시켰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잊지 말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바로 그 영광스러운 성전이 아니고 애굽에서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과거의 영광에 묶여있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임재 속에 희망을 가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과거의 그 영광보다도 훨씬 허름하다 할지라도 여기에도 여전히 계시니 너희는 희망을 가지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훗날 이 성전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초라해 보일지라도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임마누엘 하신다면 그 자리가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입니다. 희망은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다시 한번 무너진 자리에서 일어나 새 희망을 품고 다시 한번 달려올 우리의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